자, 그 다음 for example 그 다음에 컴마가 찍혔죠. 그 다음 more experienced 해녀 주어 train 동사가 나왔죠. 자, 만약에 얘가 접속사라면 컴마는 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컴마가 왔죠. 따라서 for example은 접속사가 아닙니다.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연결 부사라고 부릅니다. 연결 부사. 그냥 부사의 한 종류고요. 그냥 연결사라고 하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게 아닙니다. 내용과 내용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마저 해볼게요. Less experienced 해녀. 여기까지가 목적어죠. 자, 그럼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더욱더, 더욱, 그죠? 비교급이죠? 더욱 경험이 많은 해녀죠. 경험이라는 건 우리가 능동적으로 경험을 쌓아야지 하고서 쌓는 게 아니에요. 특히 해녀 같은 경우에는 특수 직종이기 때문에 경험이 쌓여진 것이죠. 쌓여짐을 당한 것입니다. 때문에 경험이 직접 노하우가 점점 축적되어진 거죠. 때문에 이 자리에 ing를 쓰면은 안 됩니다. 이 부분을 우리 주의 깊게 보고요. 자, 요런 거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나요? 과거 분사. 영어로 PP형이라고 하죠. 자, 과거 분사 ed 다음에 뒤에 주렁주렁 주렁 달고 오면 명사는 명사 뒤에서 수식합니다. 하지만 여기처럼 과거 분사 단독으로 쓰일 때는 명사 앞에서 수식합니다. 자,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뒤에 또 똑같은 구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해녀가 뭔가요? 여기서는 복수죠. 복수 주어에 해당되죠. 따라서 train 복수 동사죠. trains 이런 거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똑같은 구조죠. 자, more는 더욱 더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즉 경험이 더 많다는 뜻이에요. less는 적게란 뜻이죠. 적게, 적게 경험된 해녀란 뜻이죠. 자, 여기도 역시 과거 분사 experienced Experiencing 이런 거 쓰면 안 되는 거죠. 자, 이 자리에는 pp가 오는 것이 맞습니다. 이 문장에서 중요한 부분은 여기 ed, ed 붙는 거 잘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새로운 내용이네요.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첫 번째, 왜 해녀가 special하다고 돼 있죠? Strong하기 때문이죠. 강한 여성들이기 때문이죠. 근거는 뭔가요? 가장 역할을 한다는 거죠. Breadwinners 역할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조합체를 만든다는 거죠. 즉, 커뮤니티를, 공동체를 만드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근거는 뭐죠? 훈련을 시킨다는 면에서 special하다는 거죠. 세 번째, 자, third, 셋째란 뜻이죠. Because 이런 게 보고 접속사라고 하는 거죠. 이런 걸 보고 바로 접속사라고 합니다. 여기 뒤에 컴마 같은 거 없죠. 자, they 그들은 stay 머뭅니다. In the water 물 속에서 전치사구죠. Without 전치사구죠. Any breathing devices 여기도 전치사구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because와 같은 뜻은 as가 있습니다. 자, as의 뜻을 한번 살펴볼까요? As라는 것은 많은 뜻을 갖고 있는데요. 전치사 as가 있고 접속사 as가 있습니다. 이 모든 as의 뜻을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전치사 as는 뭐뭐로서, 뭐뭐처럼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접속사 as는 때, 때문에, 면서 이런 뜻을 갖고 있죠. 자, as의 전치사, 접속사 뜻을 모두 암기해 두세요. 자, 그들은 해녀들을 의미하겠죠. Stay, 복수명사네요. Stay s 이런 거 붙으면 안 되는 거죠. 자, in the water, 물속에서 머뭅니다. Without, 뭐뭐 없이란 뜻이죠. Any, 어떠한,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겠네요. 자, breathe, 원래 원형은 뭐죠? B-R-E-A-T-E까지죠. 숨, 쉬다 라는 동사에 해당되는 거죠. 자, 동사에 ing를 붙일 때 여기 e로 끝나는 건 e를 빼버립니다. 그리고 breathing. 자, e를 빼버리고 이 자리에 ing를 쓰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breathing 이렇게가 쓰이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왜 그런가요? 뒤에 항상 이런 것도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ing 형태로 되어 있는 건 현재 분사, 아까 위에 ed 형태로 되어 있는 건 과거 분사라고 그렇게 문법적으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우리가 분사에는 항상 꾸며주는 말, 꾸며주는 대상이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꾸며주는 이 장치, 장비라는 것과의 관계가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살펴야 됩니다. 자, 이 장치가, 자, 장비의 입장에서, 장치, 장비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얘가 기준이에요. 이 장비가 스스로 숨을 쉬는 거죠. 그죠? 숨을 쉬는 거죠. 그게 바로 산소통이죠. 반대로 장비가 숨 쉬는 걸 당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장비라는 것은 사물인데 사물이 어떻게 숨 쉬는 걸 당하나요? 사람도 아니고. 그죠? 이게 더 이상합니다. 수동이 굉장히 더 이상한 거예요. 장비가 숨 쉬는 걸 당한다는 것은 기계가 숨 쉬는 걸 당한다는 뜻인데 그게 더 이상한 거예요. 더 안 어울립니다. 더 이상합니다. 때문에 이 부분에는 능동인 숨 쉬는 장비를 의미하는 거죠. 숨 쉬는 장비를 의미하는 거죠. 원래 현재 분사 이런 ing는 무슨 의미를 갖고 있냐면 첫 번째, 능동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두 번째, 진행의 의미를 갖고 있죠. 자, 능동적으로 봐도 숨 쉬는 장비죠. 진행의 의미를 봐도 우리가 바닷속에서 이 산소통으로 숨을 쉬잖아요. 그죠? 때문에 ed를 쓰는 것이 훨씬 더 부적절합니다. 여기 자리에 그래서 ing 쓰는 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세 번째에서 중요한 부분은 역시 내용이 중요합니다. 왜 special하냐? 바로 숨쉬는 장비 없이도 바닷속에서 머물기 때문이죠. 자, 숨쉬는 장비 없이 바닷속에서 머문다는 거. 그 다음 마지막 굳이 하나 꼽으라면 이 부분에 ing 쓰는 걸 꼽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한번 볼게요. 해녀. 자, 여기서 이 본문에서 해녀는 항상 복수 취급입니다. Can't catch. 잡을 수가 없습니다. A lot of, 자, seafood. 많은 명사죠. 자, 그래서 잡을 수 없습니다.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되겠죠. 여기는 꾸며주는 부분이고요. 많은 seafood, 해산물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하죠. 산소통 없이 들어가는데 많은 해산물을 잡을 수가 없겠죠.
자, 마지막 부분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냥 해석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해녀는 많은, a lot of, many의 뜻이에요. 많은 해산물을 잡을 수 없습니다. 같은 뜻은 뭐가 있나요? Lots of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를 지금 살펴보니까 원래 a lot of, lots of 이런 거는 언제 쓰이냐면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도 쓰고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도 쓰였죠. 여기서 해산물은 뒤에 s가 없는 것으로 보아 셀 수 없는 명사로 봐야 합니다. 해산물은 영어에서 셀 수가 없다고 나오네요. 자, 그 다음 this 이것들은 이것은 좋습니다. good 보어죠. for 전치사구네요. 여기까지요. 이것은 좋습니다. Underwater 수중이죠. 수중 environment 환경이죠. 수중 환경을 위해서 좋습니다. 그런 뜻으로 해석되고요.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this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대명사라고 하죠. 대명사라는 건 무엇을 대신해서 쓰는 겁니다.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건 앞문장 전체죠. 앞문장에 무엇이 나왔나요? 해녀가 많이 잡을 수 없다. 요거를 가리키는 거죠. 그 다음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be 중요한데 그냥 외워버리면 됩니다. Be good for. 자, be good for는요, 뭐뭇에 좋다라는 뜻이죠. 뭐뭇에 좋다. 같이 외워야 하는 건 단골이죠. Be good at이 중요하죠. Be good at은 뭐뭇에 능숙하다. 무엇을 잘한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영어를 잘합니다. Be good at을 써야 되고요. 환경이 좋습니다. Be good for를 써야 되는 거죠. 여기서는 be good for를 쓰는 게 중요한 부분이 되겠네요. 자, underwater environment 이런 거는 다 그렇게 특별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be good for 여기만 잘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catching 주어예요. Too much marine life 한번 묻고요. At one time 한번 묻고요. In one place can destroy 여기가 동사죠. 주어하고 동사하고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죠. The ocean, the ocean 이렇게가 목적어죠.
해석을 해볼까요? 자, 너무 많은 해양 생물을 을이에요. 을을 한 시간대에 에라고 해석됐어요. 한 장소 안에서 catching, 잡는 것, 것이라고 해석됐어요. destroy, 파괴하다라는 뜻이죠. 파괴합니다. 바다를, 바다를, 을를로 해석됐죠. 자, 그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여기를 한번 볼게요. 자, catch, 잡다에 ing가 붙었습니다. 동사 원형에 ing가 붙은 형태는 현재 분사하고 동명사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은 동명사입니다. 왜 동명사라고 알 수 있냐? 동명사도 명사입니다. 때문에 위치가 주, 목, 보어 자리 또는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죠. 자리를 보고 얘가 현재 분사인지 동명사인지를 파악하는 거예요. 주어 자리에 왔잖아요. 주어 자리에 오면 동명사이죠. 현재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동명사가 주어에 쓰이면 해석은 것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잡는 것은, 잡는 것이 이렇게 것으로 해석하는 거죠. 자, 너무 많은 해양 생물 전부 다 꾸며주는 관계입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 life. 실질적으로 too much marine 이런 거는 전부 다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하고요. 여기서 life 이게 바로 동명사의 목적어죠. 동명사도 역시 뿌리는 동사 출신입니다. 동사 출신이기 때문에 동명사도 목적어를 가질 수 있죠. 그리고 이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되죠. 그러면 해양 생물을 바로 여기가 동명사의 목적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장소, 시간이나 장소 앞에 쓰일 때 전치사 at을 쓰고요. 여기는 좀 더 넓은 개념이네요. 장소 앞에 쓰일 때 in 이렇게 쓰죠. 자, 우리가 시간이나 장소 앞에 쓰일 수 있는 전치사는 세 가지로 정해져 있죠. 크기별로 가장 작은 건 at, 그 다음 중간은 on, 그 다음 가장 큰 거는 in 이렇게 쓰는 거죠. 자, can destroy 영어의 절대적으로 중요한 법칙입니다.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이 자리에 조동사 플러스 항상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합니다. Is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무조건 동사 원형을 써야 돼요. The ocean. 자, 바다란 뜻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거 앞에 동명사 주어. 그 다음 여기는 각각 전치사, 알맞은 전치사 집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하나만 더 보면 at one time 이 부분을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정도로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At one place, 한 장소에서, 여기는 한 장소에서 이 정도로 해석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해녀의 특별한 점이 다 나왔죠. 해녀의 특별한 점, 내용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왜 special하냐? 첫 번째, 생계를 책임진다. 두 번째, 조합체를 가진다. 즉, 공동체를 가진다. 훈련시키는 거요. 서로서로. 세 번째, 환경을 보호하는 거죠. 너무 많이 잡지 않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요 세 가지가 해녀가 special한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Lastly, 자, 부사네요. 컴마가 찍혔고요. Please, 제발 이란 뜻이죠. Tell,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고요. IO, us, 사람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 what you are planning to 여기까지요. do까지. 그 다음 in the future 이렇게 묶어야 되죠. 여기 전체가 직접 목적어에 해당합니다. 해석은요. 마지막으로 제발 말해주세요. 우리에게 무엇을 당신이 하고자 계획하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세요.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미래에 이렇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 부분에서 우리가 정확히 봐야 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 what 여기 부분입니다. 여기까지요. 요 부분만 한번 살살 뜯어서 볼게요. 자, what은요, 의문사입니다. you는 주어죠. 그 다음 are는 동사죠. 그죠? 그러면 의주동 구조를 갖고 문장 사이에 삽입된 거 더하기 지금 목적어 자리잖아요. 여기가 목적어 자리. 이런 의문문을 뭐라고 부르냐면 간접 의문문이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문장 사이에 삽입되어 있다는 것은 영어의 어떤 자리에 들어왔다는 것인데 그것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오죠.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 여기서는 절이 되겠습니다. 명사절은 간접문이고 간접 의문문은 우리가 명사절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직접 의문문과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차이점은 의주동, 요런 어순을 갖는다는 거고요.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석을 갖는다는 거고, 두 번째는 해석은 의문사 먼저 해석하고요. 주어, 그 다음 동사 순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따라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해석을 해보면 무엇을 당신은 할 계획입니까? 그 정도로 해석하면 되고요. 지금 여기에서 보면요. are planning to 이렇게 돼 있죠. 그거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are는 우리가 비동사죠. 그 다음 ing가 왔죠. 이렇게 나왔죠. 자, 우리가 be 플러스 ing를 영어에서 무슨 시제라고 하나요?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요 부분요. planning까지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형은 가까운 미래, 다시 말하면 예정된 미래를 의미할 수도 있는 거죠. 현재 진행은 말 그대로 현재 진행 중인 것을 말하고 또는 가까운 미래, 예정된 미래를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미래를 의미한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여기 to do 있죠? to do. 요 to do는요, 이렇게 뺄게요. 이 to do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do 자체가 하다란 뜻이잖아요. 그러면 뭐뭐 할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받침이 리을로 끝납니다. 받침이 리을로 끝나면 우리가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또는 니은으로 끝나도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죠. 할 계획을 말하는 거예요. 할 계획. 자, 그래서 요 마지막 여기 질문에 대한 부분 여기도 꽤 중요하겠네요. 어디가 중요하냐? 바로 여기가 중요하겠죠. 어떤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간접 의문문 어순이 중요하죠. 어순. 그 다음 be ing 현재 진행형 to 부정사, to 부정사 여기서는 형용사적 용법에 해당됩니다.